신앙의 가장 위대한 비밀을 아십니까? 당신이 가장 약할 때 당신은 가장 강하다는 사실입니다. 말도 안 된다고요? 사도 바울은 자신의 치명적인 약점 때문에 괴로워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우리의 약함은 하나님의 능력이 머무는 공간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강해지려고 애쓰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통해 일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교만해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당신의 연약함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자랑하십시오. 그리스도의 능력이 당신의 삶을 통해 나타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역설의 진리를 전체 영상에서 확인하십시오. 감사합니다.